자, 저 직선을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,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였더니, 자, 평행이동을 한번 해봅시다. 그럼 삼에 x 플러스 일에 플러스 사에 y 마이너스 이 플러스 k는 영이 평행이동을 시켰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, 이 직선이 저 원에 접한다라고 했습니다. 자, 일단 직선을 정리를 조금 해봅시다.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에 플러스 삼에 마이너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오 플러스 k는 영이 원의 중심 삼 마이너스 이하고의 거리를 d라고 했을 때 루트 이십오니까 오분의 절대값 씌워주시고 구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오 플러스 k가 원의 반지름 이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절대값 k 마이너스 사의 값이 십이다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k 마이너스 사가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거고, k 마이너스 사가 마이너스 십이었을 때랑 k 마이너스 사가 십이었을 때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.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육이 되고 그 다음에 k는 십사가 되겠네요. 두 친구의 합에 대해서 물어봤으니 삼 번 팔이 답이 될, 될 겁니다.